지난 10월 12일 경상남도 진주시의 경남문화예술회관에서 화려하게 열린 제15회 코리아 드라마 어워즈는 그 어느 때보다도 뜨거운 열기로 가득했다. 밤하늘을 수놓은 불빛과 함께 한국 드라마 산업을 대표하는 수많은 배우들과 관계자들이 모여 진주의 밤을 특별하게 만들었다. 이번 시상식은 지난 1년 동안 지상파, 종합편성 채널, 케이블, 그리고 OTT 플랫폼에서 방영된 모든 드라마를 아우르는 자리로 다양한 부문에서 배우와 OST를 평가하여 수상자를 선정했다. 코리아 드라마 어워즈의 첫 시작은 팬 투표율 100%를 반영한 인기상 수상으로 이루어졌다. 특히 tvN 드라마의 주역으로 주목받았던 변우석과 김지원이 각각 핫스타상, 남녀를 수상하며 큰 환호를 받았다. 이 외에도 김수현이 글로벌스타상을, 김수현과 김지원이 함께 베스트커플상을 수상하여 눈길을 끌었다. 또한 제로베이스원의 김태래가 부른 더 바랄 게 없죠가 베스트호스트상을, DKZ의 재찬이 핫아이콘상을 받는 등 다양한 배우와 음악들이 찬사를 받았다. 이날 가장 주목받은 시상은 최우수 연기자상과 우수 연기자상 부문이었다. 최우수 연기자상 남자 부문은 소년시대의 임시완이, 여자 부문은 졸업의 정려원이 차지해 뜨거운 박수를 받았다. 우수 연기자상은 남자 부문에서 이이경, 내 남편과 결혼해줘, 과 지승현, 고려거란전쟁, 여자 부문에서는 고민시, 스위트홈 시즌 2분, 가 수상의 영예를 안았다. 그 외에도 신인상 수상자로는 백서후, 낮과 밤이 다른 그녀, 와 이시우, 소년시대, 여자 부문에서는 강혜원, 소년시대, 가 선정되었다. 특별한 수상 부문도 눈길을 끌었다. 김홍파가 신스틸러상, 남, 을, 정영주가 신스틸러상, 을 받으며 관객들에게 큰 인상을 남겼다. 또한 이이경은 빌런상을 받으며 그의 다재다능한 연기력을 인정받았다. 이번 시상식에서 더욱 의미 있었던 부분은 공로상이 고 변희봉에게 돌아간 점이다. 1965년 성우로 데뷔한 변희봉은 연극과 드라마를 오가며 다채로운 연기 경력을 쌓아온 배우다.
그의 업적을 기리는 자리에서 AI로 구현된 변희봉이 수상 소감을 전하는 장면은 참석자들의 마음을 뭉클하게 만들었다. 이번 시상식의 작품상은 눈물의 여왕이 차지했다. 제작진은 모든 제작진에게 특별한 작품이었다며 시청자들의 사랑과 지지가 없었다면 이 드라마가 완성될 수 없었을 것이라는 소감을 전했다. 그들의 진심 어린 감사를 전하는 순간 현장에는 따뜻한 박수 소리가 울려 퍼졌다. 대망의 대상은 이하늬에게 돌아갔다. 이하늬는 밤에 피는 꽃에서의 폭넓은 연기 스펙트럼으로 이 상을 거머쥐었다. 그녀는 수상소감에서 처음 연기를 시작했을 때 키 큰 여자에 대한 선입견과 싸워야 했지만 그 약점이 무사 역할을 할 수 있는 기회가 됐다고 밝히며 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전했다. 또한 이 상을 더 열심히 하라는 뜻으로 받아들이겠다며 앞으로의 활동에 대한 각오를 다졌다. 이날 성황리에 마무리된 코리아 드라마 어워즈는 그 자체로 진주를 뜨겁게 달군 하나의 축제였다. 그 열기는 13일에 열리는 KDF 콘서트를 시작으로 18일까지 이어지는 KDF 초대석, 20일에 숏폼드라마제 등으로 계속될 예정이다. 진주 남강둔치와 경남문화예술회관에서 다양한 프로그램이 펼쳐지며 관객들에게 풍성한 즐거움을 선사할 예정이다. 제목: 팬의 사랑이 빛난 코리아 드라마 어워즈. 12일 경상남도 진주시 경남문화예술회관에서 열린 15회 코리아 드라마 어워즈는 팬 투표율 100%를 반영한 인기상 6개 부문 수상으로 화려한 막을 올렸다. 이번 시상식은 드라마 팬들의 열렬한 지지를 보여주며 그들의 투표가 얼마나 중요한지를 다시 한번 일깨워 주었다. tvN 드라마 전성시대를 이끈 변우석과 김지원은 각각 핫스타상 남자 및 여자 부문에서 수상의 영광을 안았다. 특히 눈물의 여왕의 김수현은 글로벌 스타상을 수상하며 그의 존재감을 확인시켰다. 또한 김수현과 김지원은 베스트커플상에서도 함께 호흡을 맞추며 또 한 번의 축제를 만들어냈다. 더불어 베스트호스트상은 제로베이스원의 김태래가 부른 더 바랄 게 없죠로 드라마와 음악이 얼마나 긴밀하게 연결되어 있는지를 잘 보여주었다.
마지막으로 DKZ의 재찬이 핫아이콘상을 수상하며 젊은 세대의 인기를 다시 한번 확인했다. 이번 어워즈는 단순한 시상식이 아니라 드라마에 대한 팬들의 사랑과 지지를 느낄 수 있는 기회였다. 이러한 팬의 열정이 앞으로의 드라마 산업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기대된다. 제목, 이하늬, 코리아 드라마 어워즈 대상 수상으로 연기 여정의 정점을 찍다. 15회 코리아 드라마 어워즈에서 가장 영예로운 대상은 드라마 밤에 피는 꽃의 이하늬에게 돌아갔다. 그녀는 이 상을 통해 연기력의 무한한 스펙트럼을 인정받았다. 이하늬는 수상 소감에서 처음 연기를 시작했을 때 키 큰 여자에 대한 많은 선입견과 싸웠다라고 고백하며 과거의 어려움을 이겨내고 지금의 자리에 오르게 된 과정을 솔직하게 드러냈다. 그녀는 이제는 그것이 저의 약점이 아니라 무사 역할을 할 수 있었던 기회가 됐다고 덧붙이며 자신의 키와 외모에 대한 선입견을 극복한 점을 강조했다. 이러한 이야기들은 많은 이들에게 용기와 영감을 주었다. 이하늬는 수상 소감에서 이 상은 앞으로 더 정진하라는 말씀으로 듣고 더 열심히 하겠다고 말하며 앞으로의 연기 여정에 대한 다짐을 전했다. 이는 단순한 수상이 아니라 그녀의 열정과 끊임없는 발전을 향한 의지를 보여준다. 이번 시상식은 이하늬뿐만 아니라 많은 배우들이 꿈을 이루기 위해 어떻게 노력하는지를 다시 한번 상기시켰다. 그녀의 이야기는 많은 이들에게 꿈을 향한 열정과 결단력을 다시 한번 일깨워 주었다.